상상해 보세요. 화려한 웨딩드레스들이 펼쳐진 공간에서 부드러운 조명과 낭만적인 분위기 속에서 당신이 사랑하는 사람이 바로 옆에 서 있는 순간을, 사랑이 단순한 감정에 그치지 않고 긴 시간 동안 함께 걸어온 여정과 같다며. 안녕하세요, 여러분. 감동적이고 낭만적이며 놀라움이 가득한 사랑 이야기를 찾고 계시다면 여기에서 바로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은 50년 넘는 세월을 함께한 유명한 커플 심현섭과 정영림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 커플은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새롭게 느껴지는 사랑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서는 웨딩드레스를 고르며 펼쳐지는 그들의 여정도 함께 볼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단순히 웨딩드레스를 고르는 이야기만이 아니라 성숙한 사랑과 지속적인 관계의 소중함을 담은 이야기이기도 하죠. 중요한 순간을 놓치지 마세요. 이들의 이야기 속에는 우리 모두가 배우고 깨닫고 공감할 수 있는 가치 있는 메시지가 숨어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면 한순간도 놓치고 싶지 않을 거예요. 우리는 심현섭과 정영림을 보면 그들의 사랑은 단지 로맨틱한 순간이나 달콤한 데이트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의 사랑은 매 순간마다 그들의 선택에서, 그들의 행동과 제스처 하나하나에서 깊은 연결을 보여줍니다. 이번에는 결혼식 드레스를 함께 고르는 특별한 순간을 통해 그들의 사랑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는 오랜 사랑의 결실인 동시에 두 사람이 함께 살아온 시간과 감정을 고스란히 담은 순간입니다. 최근에 드레스를 고르는 자리에서 우리는 심현섭과 정영림의 아주 특별한 순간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둘은 너무나 아늑하고 로맨틱한 분위기의 드레스숍에서 결혼식을 위한 드레스를 고르고 있었습니다. 반짝이는 조명과 부드러운 공기 속에서 그들은 서로의 존재만으로도 특별한 공간을 만들어갔습니다. 정영림은 흰색의 고운 드레스를 입고 나왔습니다. 섬세한 꽃자수가 아름다운 드레스는 마치 그림처럼 보였죠. 그 순간 심현섭은 단순히 드레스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녀가 드레스를 입고 느끼는 감정에 집중했습니다. 그의 시선은 그녀에게 고정되었고 그의 눈빛에서 그녀의 아름다움을 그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는 그녀를 바라보며 이 드레스가 예쁘지 않니? 너에게 잘 어울려 라고 물었지만 그 질문은 단순한 물음이 아닌 그녀를 배려하고 그녀의 기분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랑의 표현이었습니다. 정영림은 거울을 보며 드레스를 입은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얼굴에는 행복과 자신감이 넘쳐났고 그 감정은 단순히 드레스 때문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을 옆에서 지켜봐 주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심현섭임을 느끼며 더 큰 만족감을 얻었습니다. 이 순간 그들은 결혼식 준비라는 현실적인 일을 넘어서 그동안 함께한 모든 순간들을 떠올리며 서로에 대한 사랑을 다시금 느끼고 있었을 것입니다. 심현섭은 정영림에게 소냐와 엘사, 어느 드레스가 더 예쁘니? 라고 묻습니다. 정영림은 미소를 지으며 소냐 드레스가 더 좋아요. 그게 나를 더 자신감 있게 만들어주니까요. 라고 대답합니다. 심현섭은 고개를 끄덕이며 그래, 그 드레스가 너에게 딱 맞는 것 같아라고 말하며 그녀의 선택을 존중했습니다. 그의 눈빛에서 드러나는 깊은 이해와 배려는 그들이 서로를 얼마나 잘 알고 사랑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가 선택하는 것은 단순히 드레스뿐만 아니라 정영림이 느끼는 감정과 그녀의 만족도였습니다. 이 드레스만 보고 예쁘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드레스를 입었을 때 네가 느끼는 기분이 중요하다는 심현섭의 말은 그의 사랑이 얼마나 깊고 성숙한지를 보여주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드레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정영림이 드레스를 입고 자신감을 가질 수 있는지, 그녀가 진정으로 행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 더 많은 신경을 쓰고 있었습니다. 심현섭은 드레스숍의 다른 모델들과 비교하며 모델들이 예쁘지만 그들도 젊잖아. 나는 한 30대 후반에서 40대 정도의 나이대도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야 맞춤형으로 잘 어울리겠지라고 말합니다. 정영림은 그 말을 들으며 미소 지었습니다. 모델들이 아무리 예뻐도 중요한 것은 그들이 입는 드레스가 그들에게 얼마나 잘 어울리고 또 그들이 그 드레스를 입고 얼마나 편안하고 자신감 있게 느낄 수 있는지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사람이 바로 심현섭입니다. 이들은 그저 드레스를 고르는 것만으로도 서로에 대한 깊은 애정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들은 그저 외모나 겉모습에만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마음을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때로는 드레스가 아니라 그 드레스를 입은 사람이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리고 그들의 관계에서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가 가장 큰 가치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심현섭은 이어서 그냥 드레스만 봐도 다 예쁘지만 입었을 때는 달라. 너에게 가장 잘 맞는 걸 고르면 되라고 말하며 정영림이 선택할 때 자신감을 가질 수 있도록 격려했습니다. 그는 그녀가 가장 편안하고 행복하게 느낄 수 있는 드레스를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었습니다. 결국 드레스숍에서의 이 특별한 시간은 단순히 결혼식 준비를 위한 하나의 과정이 아니라 두 사람의 사랑을 다시금 확인하고 서로에 대한 존중을 느끼는 소중한 순간이었습니다.
이들은 단지 결혼식을 준비하는 것뿐만 아니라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을 함께하는 동반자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었습니다. 사랑이란 단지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순간들만으로 정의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얼마나 서로를 깊이 이해하고 배려하며 지지할 수 있는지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그들의 결혼 준비는 드레스숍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사랑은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함께 삶을 살아가며 매일매일 사랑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서로를 향한 깊은 애정과 배려가 그들의 관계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심현섭과 정영림의 사랑은 단지 결혼식을 준비하는 하나의 과정에 불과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매일매일 성장하며 서로를 향한 진심 어린 관심과 애정이 묻어나는 아름다운 여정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드레스를 고르는 것 이상의 깊은 의미를 가진 진정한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